낮추는 것도 중요하지만요. 혈당이 오르지 않도록 예방하는 방법도 정말 궁금하거든요.
음.
그래, 당, 당이 떨어졌어요, 지금.
네.
아.
음.
혈당과의 전쟁 평생 싸움이라고 해도 과언이 아닙니다.
아,
아, 평생 싸움.
아, 당뇨를 앓고 있거나 혈당이 오르지 않도록 관리하고 싶다면 이것만 기억해 주시기 바랍니다. 맛있게 먹으면서 혈당을 확 낮출 수 있는 식사.
아.
고체밥을 어, 먹어라입니다.
고체밥?
고체밥이요?
고체 그러면 액체, 고체.
어. 어.
어, 그러면
아니, 우리가 먹는 밥이 고체밥 아닌?
그러니까 액체, 액체밥은 죽이고
어, 고체는
아, 국물, 국물, 국물.
기체밥은 이렇게 막. 아, 물 없이? 뻥튀기만 이런 거. 뻑뻑하게. 그렇지, 딱딱하게 그냥.
제가 평소에 어떻게 먹고 있는지 영상 보시고 이야기
어.
어, 예.
나누시죠.
어떻게 드시나?
보여주세요.
고체밥?
신동진 한의사의 즐거운 점심 식사 시간. 꽤 푸짐해 보이는 밥상.
저는 당뇨를 관리하기 위해서 매일같이 이렇게 고체밥을 먹고 있습니다.
당뇨 관리를 위해 매일 챙겨 먹는다는 고체밥의 정체는? 예상과 달리 특별할 것이 전혀 없어 보이는 모습. 고민 없이 맛있게 고기를 먹는다? 이번엔 다섯 가지가 넘는 채소 반찬 양이 적지 않아 보이는데 역시 망설임 없이 반찬을 먹는 신동진 엄지. 마무리로 맛있게 밥을 먹으면 식사 끝. 십 년 동안 고체밥을 꾸준히 먹으며 당뇨병을 극복한 신동진 엄지. 고체밥에 숨은 혈당 조절 비법이 지금 바로 공개됩니다.
뭐 양껏 드시는 것 같고 아주 맛있게 드셨는데 어떻게 드시는 게 방법이에요?
제가 말씀드리는 고체밥은요, 밥을 드시는 순서입니다.
아.
먼저 고기, 생선, 달걀 같이 단백질이 많은 음식을 드시고요.
아, 고체밥.
먼저 먹고.
예.
그다음에 채소, 해조류, 콩처럼 섬유질이 많은 음식 두 번째로 드시고 마지막으로 밥과 같은 탄수화물을 드시는 겁니다.
아,
평상시에 탄수화물이 한 팔이고 고기가 한 이 정도 드신다고 하면 그걸 바꾸는 겁니다. 고기를 팔 정도 드시고 밥을 이 정도 드시는 거예요. 그래서 아까 보신 제가 먹던 밥은 귀리밥이라서 양이 한 백 그램 정도가 됐고요. 저게 만약에 밖에서 먹을 때라고 하면 백미로 바뀐다고 하면 그 양은 저거의 반 정도가
더 조금.
반으로 줄여.
되겠죠. 네.
아하.
그래서 이렇게 고기, 채소, 밥 순서로 먹게 되면 밥을 먼저 먹었을 때보다 혈당을 천천히 올리는 효과가 발생합니다.
먹는 순서만 이렇게 바꿨는데도 왕혜문 선생님 혈당 차이가 많이 납니까?
그럼요. 음식이 위장에 오랫동안 머물릴수록 이 혈당이 천천히 올라갑니다. 보통 우리가 고기나 채소들은 조금 좀 단단하잖아요. 육질도 그렇고. 그렇기 때문에 위장에 그 위장에서 이 분해하고 소화시키는 데 시간이 걸리고 특히 우리 소장에 가서 영양분을 많이 흡수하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어, 저렇게 드시는 것이 나중에 이 식후 혈당을 치솟는 거를 조금 평탄하게 해줍니다.
우리하고 식습관이 비슷한 일본에서 실험을 진행을 했었습니다. 정상인 열 명하고 당뇨 환자 열두 명에게 고기를 먼저 먹고 밥을 먹었을 때야 밥을 먼저 먹고 그다음에 고기를 먹었을 때 혈당 변화를 비교했는데요. 정상인과 당뇨 환자 모두 고기를 먼저 먹었을 때가 혈당이 완만하게 올라갔습니다. 그래서 고체밥 순서 꼭 기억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예. 자, 신동진 선생님의 혈당 조절 비법을 지금 아낌없이 탈탈 털어서 듣고 있습니다. 당뇨를 예방하는 방법 아직도 남아 있습니까?
네, 마지막으로 하나 남아 있습니다.
어, 네.
꼭 말씀드리고 싶은 건데요. 하루에 한 숟가락 견과류를 먹어야 합니다.
한 숟갈. 밥 숟갈로요?
네, 그렇습니다.
네, 밥 숟갈로 하나.
아, 땅콩이나 잣, 호두 같은 견과류들 단백질도 있죠. 그리고 불포화 지방도 있죠. 그리고 비타민, 무기질들 많이 있어서 몸에 좋다는 거 다 알고 계실 겁니다.
네.
아, 이 정도면 뭐 종합 선물 세트가 아닐 정도로 <laughs> 생-, 그렇게 생각이 될 정도인데요. 네. 당지수도 매우 낮기 때문에 혈당 걱정 없이 드실 수가 있죠.
음.
아, 단 심심풀이로 자주 드시게 되면 비만 피할 수 없습니다.
아, 맞아요.
<laughs> 네, 콜레스테롤 높여서 해가 될 수 있으니까요. 하루에 밥 숟가락으로 한 숟가락 또는 한 숟가락 하면 한 십 그램 정도 되거든요.
네.
아, 저희 환자분들에게는 최대 사십 그램 정도까지 하루에 드실 수 있는 분량으로 정해드리고 있습니다.
음. 근데 사실 견과류가 좋은 건 다 알고 있는데 사실 하루에 먹을 수 있는 양도 많지도 않고 이 당뇨 예방에 도움이 되려면 어떤 거를 어떻게 먹는 것이 좋은지 좀 많이 궁금해지거든요.
네.
그 방법을 또 우리 엄지에서 알려주는 분이 계시죠? 왕혜문 선생님께서 알려주신다고 합니다.
자, 왕혜문 선생님, 그 몸에 좋은 견과류 종류가 참 많이 있는데 당뇨병을 예방하는데 가장 좋은 건 뭡니까?
네. 자, 당뇨를 예방하려면 어떤 견과류를 섭취해야지 되게 궁금하셨죠? 그래서 오늘 이 시간을 통해서 당뇨에 좋은 견과류를 준비해왔습니다.
네. 어.
그러니까 뭔가 이 안에 들어있는 것 같은데 제가 좀 왕의 밥상 코너를 좀 기다리고 있거든요.
<laughs> 네.
네.
요새 뭔가 맛있는 게 많이 나오고 있어요. 자, 그렇다면 그 비법이 들어있는 건데 얼른 공개해 주시죠.
네.
당뇨 예방에 도움이 되는 견과류 과연 무엇인지 정체를 공개합니다. 엄지의 제왕!
제왕! 어?
어?
마늘. 땅콩.
마늘, 마늘 군 거예요?
왠지
아, 멀, 멀리서 봐서 마늘로 보이나 보죠?
캐슈넛도 아니고 캐슈넛보다는 좀 커
네. 이게
대왕 아몬드
보이고.
뭐예요?
같이 생긴.
굉장히 크네.
네.
엄청 크다.
이게 바로 이 당뇨를 예방하는 브라질 너트입니다.
브라질? 아,
네.
브라질너트.
브라질 너트.
브라질 너트면 브라질에서 나는 땅콩인가요?
네, 맞아요.
오.
네.
이야, 그 어려운 거 맞췄어.
이 어려운 걸.
이야.
브라질 너트는요, 아마존 밀림에서 자라는 브라질 너트 나무의 열매 씨앗이에요.
아, 씨앗.
씨앗.
특징은 딱딱 껍질 안에 이게 들어있고요. 또 한 번은, 하나는 한 번 수확하면은 십사 개월이나 기다려야 하기 때문에 굉장히 귀한 견과류입니다.
귀한 거네.
네. 그리고 이 각종 비타민과 필수 미, 아미노산이 들어있고요.
음.
미네랄 등이 아주 풍부하기 때문에 그중에서도 불포화 지방산이 육십 퍼센트이고요.
오.
오메가쓰리도 풍부해서 혈중 콜레스테롤도 낮춰주고 중성지방도 낮춰주고 결과적으로는 이 혈관 건강에 아주 도움이 돼서 아마존 사람들의 건강 비결로 유명해졌습니다.
어.
네.
야, 그렇게 귀한 거면 맛을 또 안 볼 수가 없죠.
네.
우리 강수정 씨가 또 이렇게 맛있는 거 앞에 있으면 그냥
어.
네,
아,
지나가지 못합니다.
먹죠.
맛을 좀 보시죠.
이거 그냥 먹어도 되는 거죠?
그럼요.
어.
음.
저희도 먹어볼게요.
저희도 먹어도 돼요?
음.
네, 맛있고 돼.
야, 하, 한 알이면 한 끼 식사인데요?
어우.
와, 진짜 엄청 크다.
약간 호두 맛이 나요.
호두 맛하고 땅콩 맛 나.
음, 그러네. 크긴 크네. 호두와 땅콩이 섞여 있는 그런 느낌?
예.
음.
오, 진짜 크다.
음, 기름도 많어.
어머.
음, 음. 이 브라질 너트가 당뇨에 어떻게 도움이 되는 겁니까?
네, 브라질 너트에 풍부하게 들어있는 셀레늄 때문입니다.
음.
예, 미국 농무부가 발표했는데요. 브라질 너트의 셀레늄 함량이 백 그램당 천구백십칠 밀리그램이니까 약 이 그램 정도 되겠죠.
와.
미국 농무부에 등록된 육천팔백구십팔 개 식품 중에서 전체 일 위를 차지했다고 합니다.
와.
여러분이 잘 아시는 브로콜리나 마늘이나 현미보다 함량이 월등히 높아서 셀레늄의 왕이라는 별명이 있는데요.
와.
실제로 셀레늄이 풍부한 식사를 했을 때 당뇨병 발병률이 이십사 퍼센트까지 감소했다고 하는 연구 결과가 발표되기도 했습니다.
와.
네.
네. 음.
셀레늄, 셀레늄.
네.
저도 정말 생소하거든요. 이거 우리 몸에서 어떤 역할을 하는 건가요?
자, 이 셀레늄은요, 우리 몸에 꼭 필요한 필수 미네랄입니다.
아.
그래서 이 강한 항산화 작용을 하고요. 그런데 이제 한국 사람들이 특히 이 셀레늄 섭취량이 너무 부족하다고 해요.
아.
세계보건기구 더블유에이치오에서는 이 셀레늄을 필수 영양소로 선정하기도 했는데 중요한 거는요, 이것이 우리 몸에서 체내에서 합성되지 않기 때문에 반드시 외부에서 음식으로 섭취해야지 된다고 합니다.
오.
네, 셀레늄이 최근에 주목받기 시작한 이유가 바로 항암 효과이기 때문인데요.
항암.
셀레늄을 꾸준히 섭취하면 암세포를 먼저 잡아먹는 세포가 우리 몸의 엔케이세포거든요.
네.
네.
그러니까 엔케이세포를 늘려주고 강력한 항산화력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몸속의 활성산소를 없애서 암세포가 생기지 않도록 하는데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
오. 어.
미국의 한 대학병원 암센터에서 발표한 연구 결과를 보면 매일 셀레늄을 이백 마이크로그램씩 먹으면 암 발생 위험이 삼십칠 퍼센트나 감소하는 것으로 나타났는데 중요한 건, 어, 셀레늄을 그 포함된 식품을 매일 충분히 먹는 사람한테는 늘 유지할 수 있는 좋은 장점이 있지만
우와.
네.
그게 하필 부족하고 소모가 많은 사람한테 이 셀레늄이 들어있는 식품 먹으면 도움이 될 수 있겠죠.
오.
아. 이걸 하루에 얼마나 먹어야 되는지.
어, 혹시
이거 좋다고 그래서 막 이만큼씩 쌓아놓고 그냥 하루 종일 팝콘, 팝콘만 한 거에다가.
그 질릴 때까지. 예.
안 돼요.
영화.
고소하고 맛있기 때문에 조금 많이 먹을 수 있는데요.
예.
홍록기 씨는 이게 특히 많이 드시면 안 돼요.
왜, 왜, 왜?
왜냐하면 이게 세계보건기구에서 권장하는 셀레늄 일 일 섭취량은요, 오십에서 이백 마이크로그램이에요. 그래서 셀레늄을 너무 많이 섭취하게 되면 이게 아무래도 견과류다 보니까 기름진 걸 많이 먹으면 우리가 설사라든가 메스꺼움, 특히 이제 피부가 약하신 분들은 발진이 생길 수 있거든요.
어.
그래서 하루에 보통 권장량은 브라질너트 한두 알이면 충분하고요. 그리고 가능하면은 다섯 알을 넘지 않게 드시는 것이 좋습니다.
아. 아니, 그러니까 브라질너트가 몸에 좋아서 매일매일 조금씩 이제 꾸준히 먹는 건 좋은데 그냥 먹어도 좋겠지만 뭔가 더 활용해서 먹으면 더 좋을 것 같아요.
네. 아무리 몸에 좋아도 매일 맛있게 먹을 수 없다면 소용이 없잖아요.
네.
그래서 브라질 너트와 함께 먹으면은 혈당 걱정도 싹 없애주는 제철 궁합 식재료와 함께 활용해봤습니다. 바로 브라질 너트 냉이밥입니다.
이야, 뭐냐?
오, 오,
이거 좋다. 봄이니까 냉이 이거
네.
그렇죠, 그렇죠.
들어가야죠. 이거 어떻게 만들면 되나요?
전개밥솥을 이용해서 간편하게 할 수 있는데요. 어, 현미밥을 고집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적당량을 먹는다면은 백미도 당뇨에 나쁘지 않으니까 억지로 너무 스트레스 받지 않으시고 드셔도 되는데 이 백미와 현미를 자신의 기호에 맞게끔 섞이고요. 그 위에 냉이를 올려주시면 됩니다.
아.
어, 물은 일반 백미밥보다 지을 때보다 조금 더 자작자작하게 붓고 취사 버튼만 딱 누르시면 끝납니다.
아우, 간단하네요.
네.
그러면 이 브라질 너트는 언제 넣어요?
그리고 이 자, 이때 우리가 밥을 어, 하는 동안에 이 브라질 너트를 조금 이제 빻아가지고요. 밥이 다 되면은 그 위에 뿌려 먹으면 되고요. 그 사이에 우리는 양념 간장을 만들면 되는데요.
음.
평상시에 먹는 양념 간장하고 비슷해요. 간장에다가 고춧가루, 양파, 그리고 참기름 이렇게 넣어서 만드시면 됩니다.
좀 넣고. 음.
네.
그 냉이 무침이나 이런 냉이 된장국 이런 거 이제 봄 되면 많이 먹잖아요.
맞아요.
그러니까
네.
네.
냉이가 당뇨에 도움이 된다는 그런 말씀이신 거죠?
한창이 제철이 냉이는요, 자율신경을 자극하는 아세틸콜린이라는 성분이 풍부해서 당뇨도 예방되지만은 이제 봄철 되면은 아무래도 우리가 피부가 많이 거칠어지잖아요.
환절기.
염증도 많이 생기고 이때 냉이를 잘 먹게 되면은 혈관 안에 노폐물을 싹 빼줘요.
어, 맞아.
오.
거기에다가 너트하고 같이 궁합을 맞추게 되면은 이 브라질 너트는 윤기가 있잖아요. 그래서 이 혈관의 윤기와 찌든 때를, 그러니까 기름때를 싹 빼주면은 냉이는 그 안에 있는 어, 그 끈적거린 혈관을 조금 맑게끔, 묽게끔 해주는 그런 역할을 합니다.
네. 어, 이거 팁이다.
야,
네.
그러니까 혈당을 또 낮춰주는 게 굉장히
진짜.
중요한
중요하잖아요.
네.
거네.
네. 그래서 기다리던 시간이 왔습니다. 우리 브라질너트 냉이밥 함께 맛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이야.
네. 자,
이야.
어, 근데 향, 향이 너무 좋은데, 향이 일단,
쫙 뿌려놨어요, 저희가.
너무 좋아요.
냉이 향이.
네.
예.
예.
음, 아니 혈액을 응고시키는 걸 끈적끈적한 건 쭉
어.
음.
피부도 좋아진다고 하니까
풀어준다니까. 어.
네.
또.
어.
어떠세요?
그 현미를 먹을 때는 적어도 이십 번을 씹어라 하셨잖아요.
네.
그러니까 이게 씹으면서 내 귀에 향이 막 향기롭게 올라오면서 막 끝에 고소함이 막 쭉쭉 나오면서 어우, 내 피부는 좋아지고.
오면서, 향기, 내면서.
자, 이제 당뇨병의 가장 좋은 병약과 병인은 바로 나 자신인 것 같습니다.
아, 소중한 자신.
네. 네. 당뇨병은 두려워할 게 아니라 선물이 될 수 있고 친구가 될 수 있다는 이 희망적인 메시지 꼭 기억해 두셨으면 좋겠습니다.